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매일 올라오는 꿀잼 영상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저희 차도르 채널에 올라오는 영상 댓글창은 물론 각종 격투기 커뮤니티에서 항상 이슈가 되는 것은 바로 실전 무술 그리고 실전 싸움입니다. 어떻게 보면 단순 무식할 수 있지만 룰이 없는 실전 싸움과 같은 상황에서 격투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 라는 질문은 솔직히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현대 무규칙 격투 스포츠라고 평가받는 브라질식 무규칙 격투기 발리투도. 차도르 채널 댓글 보다 보면 구독자분들께서 실전 무술에 대해 토론하시는 모습을 굉장히 자주 목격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거칠고 야만적인 그만큼 화끈하다고 평가받는 격투 종목 발리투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종합격투기의 시초라고 평가받는 고대 그리스의 격투 스포츠 중 판크라티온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판크라티온은 기원전 648년부터 올림픽 스포츠로 인정받았다고 하죠. 그리고 오늘 차도르 방송의 주제인 브라질식 무규칙 격투기인 발리투도가 바로 현대판 판크라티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판크라티온은 타격과 grappling이 모두 자유롭게 가능했으며 금지된 기술은 이빨로 깨물기, 낭심 공격, 그리고 눈알 공격입니다. 야, 역시 고대 형님들입니다. 굉장히 살벌하군요. 현대판 무규칙 격투기는 1914년부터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당시 2000전의 싸움을 뛰었다는 전설의 유도 7단인 일본 무술인 마에다 미치요는 무술 시범을 보이기 위해 브라질에 상륙합니다. 마에다 미치요는 곧 브라질에 자신의 도장을 차려 유도와 일본식 유술을 브라질 청년들에게 가르치며 도장을 운영했습니다. 이때 미치요는 도장 깨기 같은 무술 대 무술 대회에도 나가고 무술 시범을 보이며 일본 무술을 브라질에 전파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난 1917년 마에다 미치요의 도장에 15살 소년이 입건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카를로스 그레이시, 바로 브라질리언 주짓수의 창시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주짓수 창시자의 무술 스승님은 바로 일본 무술인 마에다 미치요라는 사실 상당히 신기하죠? 3년 동안 마에다에게 열심히 무술을 배운 카를로스는 곧 자신의 형제들에게 무술을 그대로 전수하여 브라질리언 주짓수를 개발해냅니다. 이때 카를로스에게 일본 무술을 배운 사람 중에는 다름 아닌 그레이시 주짓수의 정신적 지주로 평가받는 엘리오 그레이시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레이시 가문은 1922년에 리우 데 자네이루로 이주하고 그레이시 체육관을 엽니다. 이것이 바로 브라질리언 주짓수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때 브라질리언 주짓수는 무술계 역사에 아주 오래 남을 광역 어그로를 시전합니다.
그레이시 가문은 최고의 실전 무술을 알고 있으니 절대로 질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신문과 라디오 같은 미디어를 통해 얼굴이 박살나고 팔이 부러지고 싶다면 그레이시 도장으로 찾아와라 라는 내용의 광고를 자주 올렸습니다. 복싱부터 시작해서 카포에라까지 자존심이 상한 고수들은 그레이시 도장을 찾아가고 싸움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조용할 날이 없었다고 하죠. 하지만 리스크가 높은 전략은 성공할 경우에 돌아오는 것은 그만큼 어마어마했습니다. 격투기 선수들과 무술 고수들을 모조리 꺾어버린 그레이시 가문. 이야. 광역 어그로를 끌고 주먹으로 강함을 증명해낸 그레이시 가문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무술계 명문 가문으로 자리 잡습니다. 도장 깨기 싸움이 벌어지면 앞장서서 도전자와 직접 싸운 엘리오 그레이시는 겉모습만 보면 매우 허약해 보입니다. 키도 170이 조금 넘었고 몸무게는 70kg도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참고로 엘리오 그레이시는 18살부터 현역으로 은퇴한 41살까지 총 17경기를 뜁니다. 이 중 8경기는 무규칙 격투기인 발리투도였고 나머지 9경기는 룰이 있는 스포츠 형태의 격투 경기였습니다. 엘리오의 최종 전적은 9승 2패 6무였습니다. 발리투도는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경기가 너무 길어지면 무승부 처리하고 경기를 종료시켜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죠. 예, 맞습니다. 원조 발리투도는 시간 제한이 없는 것이 규칙입니다. 때는 1951년 10월 23일이었습니다. 일본의 유도 레전드 기무라 마사히코와 엘리오 그레이시가 발리투도 룰로 경기를 치릅니다. 두 무술 고수의 규칙이 없는 싸움이라니 어마어마한 파급력이 있는 경기였습니다. 참고로 작은 체구를 하고 있는 엘리오와는 달리 기무라는 90kg가 넘는 건장한 중량급 격투가였습니다. 이날 두 사람의 싸움을 보기 위해 2만 명의 관객이 현장에 왔으며 브라질 대통령 제툴리우 바르가스까지 직관 왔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UFC 244에 직관 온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나는군요. 경기가 시작한 지 13분이 지나고 기무라는 엘리오의 어깨를 잡고 관절기를 걸어버립니다. 상대방의 어깨를 비틀어버리는 이 기술은 현대 격투기에서 기무라의 이름을 따 기무라 락이라고 불리우고 있는 기술입니다. 아무튼 엘리오의 어깨와 팔을 사정없이 비틀지만 엘리오는 탭을 치지 않아 결국 엘리오의 팔과 어깨가 부러지는 부상을 당합니다. 하지만 엘리오는 어깨가 산산조각이 나도 경기를 포기하지 않아 기무라는 부러진 어깨를 한 바퀴 더 꺾어버리죠. 그래도 탭을 치지 않고 끝까지 버티는 엘리오 그레이시. 하지만 버티면 뭐하겠습니까? 부상이 너무 심해 양팔은 이미 전투 불능인데 말이죠. 경기가 더 이상 지속되면 엘리오가 심한 부상을 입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는 엘리오의 친형 카를로스 그레이시가 수건을 던져 경기를 포기하고 맙니다. 규칙이 없는 발리투도의 양면성입니다. 시간 제한도 없고 웬만한 공격은 다 허용되기 때문에 화끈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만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상당히 잔혹할 수 있는 장면이 나오기도 합니다.
국민성이 강한 브라질 국민들도 참 매너 있고 의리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경기가 치루어진 다음날 미디어는 경기는 졌지만 영웅이다 라는 등 승패와 상관없이 그레이시 가문의 도전과 정신력을 높게 평가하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발리투도 역사상 그리고 엘리오 그레이시의 역대 경기 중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이슈를 불러일으킨 경기는 따로 있습니다. 엘리오가 40대였을 때 경기입니다. 한때 그레이시 주짓수 도장을 관리하기도 했던 엘리오 그레이시의 제자였던 왈데마르 산타나. 하지만 어느 날 제자인 왈데마르 산타나는 퇴근하면서 실수로 도장에서 싱크를 틀어놓고 도장 문을 닫아버립니다. 다음날 아침 도장이 물바다가 되어 매트가 모두 쓸 수 없게 된 상황이 찾아오고 말았죠. 화가 머리끝까지 난 엘리오는 사람들 앞에서 산타나를 심하게 꾸짖고 그 자리에서 도장에서 내쫓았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카를로스 헤나토라는 기자는 이 사건을 매우 자극적으로 보도합니다. 두 사람 사이를 파고든 이 기자의 농간에 넘어간 왈데마르는 결국 공개적으로 자신의 스승님인 엘리오 그레이시에게 말 그대로 계급장 떼고 한판 붙자라고 합니다. 야, 살벌합니다. 그렇게 역사적인 그날이 왔습니다. 때는 1955년 5월 24일 한 격투기 체육관에서 엘리오 그레이시와 왈데마르 산타나는 맨주먹, 맨손, 그 어떤 형태로 아무 곳이나 공격해도 되고 시간 제한도 없는 가장 원시적인 발리투도 룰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두 사람 싸움에 자존심이 많이 걸려있다 보니 기싸움을 하다가 가장 위험한 룰이 채택된 듯 했습니다. 발리투도 특성상 경기가 초반에 끝나지 않으면 마라톤 같은 장기전이 나오기 마련이죠. 40대인 엘리오 그레이시는 3시간 40분 동안 싸웠지만 결국 체력이 고갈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격투 스포츠에 룰이 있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정말 아무런 제약이 없으면 경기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이죠. 왈데마르 산타나는 엘리오 그레이시를 바닥에 내리쳐버립니다. 순간 엘리오는 누워있는 상태로 그로기 상태에 빠지고 산타나는 그런 엘리오의 안면을 축구공 차듯 뻥 차버려 실신 KO 시켜버립니다. 이번 사건으로 엘리오는 자연스럽게 그레이시 가문 수장의 위치에서 내려오고 마에다에게 무술을 전수받은 카를로스의 첫째 아들 칼슨 그레이시가 이때부터 그레이시 가문의 얼굴 역할을 합니다. 참고로 칼슨 그레이시는 엘리오보다 19살이나 어리니 차세대 주짓수 리더 소리를 듣기에 딱 알맞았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이 있는데요. 3시간 40분의 혈투 끝에 엘리오 안면에 사커킥을 꽂아넣고 승리를 챙긴 제자 왈데마르 산타나는 칼슨 그레이시와 함께 수년간 수련도 같이 한 경험이 있는 절친이었습니다. 그레이시의 새로운 얼굴이 된 칼슨은 공개적으로 다음과 같은 발언을 합니다. 왈데마르 산타나, 나는 너를 아주 좋아한다. 하지만 너가 내 삼촌과 싸워버려서 난 참 불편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다. 앞으로 조심해. 링 위에서 만나게 되면 적으로 만나게 되는 것이란 것을 기억해. 당연히 내가 널 부셔버리겠지만 말이야.
씁쓸한 상황임을 인지함과 동시에 두 사람이 붙는 날이 오면 감정에 매달리지 않고 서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정을 떼려는 모습이 보이는 칼슨이었습니다. 과장 1도 없이 브라질 전역은 난리가 났습니다. 미디어도 이 두 사람의 라이벌 관계에 대해 엄청나게 많은 보도를 하죠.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1955년 10월 8일 이날 두 사람의 경기가 열린 체육관은 자리가 매진되어 3만 명이 가득 찼고 경기장 밖에는 5천 명이 서성거리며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룰은 브라질 무규칙 격투기인 발리투도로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경기는 너무 길게 늘어졌다는 평가가 있어 10분씩 6라운드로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칼슨이 경기 내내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자 네 번째 라운드 9분 정도 되었을 때 산타나 코너 측에서 수건을 던져 경기를 포기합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싸움은 39분 만에 마무리되고 칼슨은 그레이시 가문의 명예를 복구하는 데 성공합니다. 참고로 칼슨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그레이시 가문의 명성을 키우는데요. 22년 동안 그레이시 주짓수 수장으로 있으면서 총 18번의 발리투도 경기를 뛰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친구이자 라이벌인 산타나랑은 총 6번이나 싸웠고 이 중 4번은 칼슨이 이기고 2번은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공식적으로 산타나는 엘리오 그레이시를 실신 KO 시켰지만 단 한 번도 칼슨은 이기지 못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큰 사건을 여러 번 터뜨린 발리투도 덕분에 브라질은 격투기에 대한 관심과 이해도가 높아지면서 자연스럽게 격투기 강국이 됩니다. 발리투도는 브라질 국가 자체의 정치적인 문제가 심해지는 동안 한동안 인기를 잃었으나 1980년대에 다시 부활합니다. 바로 산타나의 제자 킹 줄루가 브라질 전역의 고수들을 꺾으면서 명성을 쌓고 있었습니다. 명성이 높아지다 보니 최강으로 알려진 그레이시 가문과도 싸워보라는 여론이 거세졌습니다. 그렇게 힉슨과 줄루의 경기가 성사되죠. 이 경기는 차도르 방송 힉슨 그레이시 편에서 자세히 다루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도르 힉슨 그레이시라고 유튜브에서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차도르 구독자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내용이죠. 브라질식 실전 격투기 발리투도와 발리투도 중심에 있던 그레이시 가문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매일 영상 한 편씩 올리는 격투기 유튜버 차도르였습니다. 매일 올라오는 꿀잼 영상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